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레위기 12장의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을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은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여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다. 마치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하다. 여드레째 되는 날에는 아이의 포피를 잘라 할례를 베풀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도 산모는 피로 더럽게 된 몸이 깨끗하게 될 때까지 산모는 33일 동안 집안에 줄곧 머물러 있어야 한다. 몸이 정결하게 되는 기간이 끝날 때까지 산모는 거룩한 물건을 하나라도 만지거나 성소에 드나들거나 해서는 안 된다. 딸을 낳으면 그 여자는 두 주일 동안 원경할 때와 같이 부정하다. 피로 더럽게 된 몸이 깨끗하게 될 때까지 산모는 66일 동안 집안에 줄곧 머물러 있어야 한다. 아들을 낳았든지 딸을 낳았든지 몸이 정결하여지는 기간이 끝나면 산모는 번제로 바칠 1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와 속죄제로 바칠 집비둘기 새끼 한 마리나 산비둘기 한 마리를 회막 어귀로 가져가서 제사장에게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그것을 받아 주 앞에 바쳐 그 여자를 속죄하여 주어서 깨끗하게 하여야 한다. 그러면 그 여자는 피로 더럽게 된 몸이 깨끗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아들을 낳았든지 딸을 낳았든지 산모가 아이를 낳은 다음에 지켜야 할 규례이다. 그 여자가 양 한 마리를 바칠 형편이 못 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져다가 한 마리는 번제물로 한 마리는 속죄제물로 바쳐도 된다. 그리하여 제사장이 그 산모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 여자는 정결하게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참 감사한 새벽입니다. 주님 안에서 귀한 새벽과 오늘 하루의 은혜가 차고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성전 기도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배당에 불이 켜졌고 또 음악이 흘러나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음악일 텐데요. 주님을 바라보며 함께 기도하는 성전 기도에 동참하셔서 기도의 집을 세워가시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마음도 기도의 집으로 세워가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쉼에 대한 태도는요, 개인과 그리고 관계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사랑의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예컨대 부모는요, 다 큰 자녀가 지치고 힘들어 보이면 야, 오늘은 좀 직장 가지 말고 쉬어라, 이렇게 말하시기도 합니다. 배우자는 남편이나 아내가 힘겨워 보이면 좀 쉬면서 해, 이런 말을 하고는 하지요. 하지만 직장에서는 쉴 수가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직장인들이 몸이 좀 아파도 지치고 힘들어도 쉴 수가 없으니까 또 꾸역꾸역 짐을 챙겨서 직장에 출근을 하고는 하는 것이죠. 직장에서의 쉼에 대한 개념과 사랑하는 사람들 간의 쉼에 대한 개념이 다를 때가 있는 거예요. 제가 파트타임 전도사로 사역할 때입니다. 그때 당시에 저희 첫째가 태어났어요. 저희 첫째가 생일이 7월인데요. 그 당시 제가 어린이국에서 어린이 캠프를 준비할 때였는데 여름 캠프를 앞두고 아주 중요한 회의가 있던 날에 저희 아내에게 진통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이제 캠프가 일주일 앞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참 어리숙했죠. 일주일 앞둔 상태여서 이 회의와 캠프 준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직 진진통이 아니라 가진통이라고 하니까 아내를 산부인과에 잘 이제 데려다 주고 저는 그곳을 떠나서 교회의 회의에 참석하러 교회로 출근을 했습니다. 그렇게 회의실의 문을 빼꼼하게 열고 들어갔을 때 담당 목사님이 깜짝 놀라도록 호통을 치시는 거예요. 전도사님, 전도사님이 여기를 왜 와? 전도사님이 지금 정신이 있어 없어? 호통을 치시는데 처음엔 제가 진짜 내가 번지수를 잘못 찾았나? 일로 들어오면 안 되는 건가? 어리둥절했습니다. 그게 아니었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목사님께서 전도사님, 지금 전도사님 사모님이 가진통이던 <laughs> 진진통이던 산부인과에 있는데 당신이 여기를 왜 오냐는 거예요. 빨리 가서 병원에서 아내의 곁을 지켜주라는 거죠. 그러니 교회로 오지 말고 당장 돌아가서 산부인과 가서 아내 곁을 지키라는 겁니다. 사모님이 쉬실 수 있도록 돌보고 지키고 그 자리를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이 오늘도 오지 말고 내일도 오지 말고 모레도 오지 마. 이렇게 못을 박았던 신신당부를 하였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돌아서서 나오는데 제가 참 어리석다는 생각과 동시에 너무나도 고마운 마음이 드는 겁니다. 그렇게 못을 박아서 호통을 치고 신신당부를 해서라도 저희 가정을 돌볼 수 있게 배려해주는 마음이 감사했습니다. 이후에도 제가 종종 늦게 퇴근하려고 할 때면 남들 몰래 어깨를 토닥이면서 빨리 집에 들어가라, 가정을 돌봐라, 얼른 들어가라 하고는 하셨습니다. 물론 제가 그 말을 아주 다 듣지는 않았습니다만 늘 감사한 마음으로 간직되고 있어요.
저는 오늘 하나님께서 꼭 이와 같은 마음으로 말씀을 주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가장 먼저 붙잡을 말씀이 2절인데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라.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면 그 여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다. 마치 월경할 때와 같이 부정하다. 이 말씀은요, 자녀를 낳은 산모에 대하여 절대적인 육아 휴직을 하나님께서 보장해주고 계신 겁니다. 호통을 쳐서라도 꼭 쉬라고 신신당부하고 계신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서두의 제 이야기처럼 그가 혹시라도 밖에 나오면 지금 정신이 있어 없어, 빨리 돌아가야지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 산모를 온전히 쉬게 만들려시는 하나님의 진심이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의 진심을요, 당시 시대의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 사람들의 상황과 환경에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4절에 보면 산모로 하여금 오직 집 안에서만 머물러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조선시대만 해도요, 아이 낳고 나면 곧장 가서 밭일하고 논을 일구는 일이 일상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여성들의 일상이었다 그래요. 육아휴직에 대한 법령이 있어도 유교적인 생활과 풍습 아래에 아이 낳은 여성도 노동에 동원되는 일이 다반사였다는 거죠. 이 일에 출애굽 시대라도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더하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성들이 몸조리도 못하고 일할 것을 완전히 봉쇄하신 거예요. 여성들은 아이 낳으면 집 밖에도 나오지 말아라. 절대 집안에서만 있어라. 이렇게 신신당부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산후조리법인 거죠. 산후조리원에 들어가면은요, 남편 단 한 명만 면회가 돼요. 아이의 법으로 묶어놓은 거예요. 그 안에서. 아무도 면회가 안 되게끔, 그리하여서 산모가 완전히 쉼만 누리게끔 산후조리원에서 규정으로 해놓은 거죠. 그로 인하여서 산모를 보호하고 쉬게 만든 건데, 하나님께서는 이미 수천 년 전 출애굽 시대에 Made by 하나님표 산후조리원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그로 인하여서 산모를 보호해주고 계신 거예요. 같은 맥락에서 하나님은요, 4절 후반절에 제단 물건을 만지거나 성소에 드나들지도 못하게 만드세요.
이 말씀은 남성만이 성소에 들어가서 제사를 드릴 수 있었는데 혹시라도 집안에 면회가 가능한 남성이 여보 나 이것 좀 해줘 라고 못하도록 아예 그 일마저도 제단을 섬기는 남편이 뭔가 부탁을 하지도 못하도록 제단에 있는 물건을 손도 못 댄다, 성소에 들어가지도 못한다는 말은 성소에 있는 것도 손도 못 댄다, 이렇게 완전히 보호해 두신 겁니다. 그리하여 산모는 오직 쉼만 가져라, 산모는 오직 집안에만 있어라 보호해주고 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설교 서두에 드렸던 제가 경험했던 그 일 이후로요, 산모에 대한 저의 개념도 많이 달라졌어요. 그때는 정말 어리숙했는데 저희 가정에 아이가 생기고 그리고 출산을 전후로 아내에 대하여서 어떻게 배려해야 하는지 많이 배우기도 하고 아내에게 물어보면서 애를 쓰기도 했습니다. 아내가 말을 미리 꺼내지 못하니 제가 먼저 산후조리원에서 꼭 쉬었으면 좋겠다고, 꼭 좋게 쉬었으면 좋겠다고 신신당부를 하기도 하고 어떻게 해서든 더 좋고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나름의 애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생명을 출산하면서 가장 애쓴 사람은 저희 아내이기 때문이에요. 또 한 가지, 생명을 출산한다는 것은 하나님 편에서도 가장 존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오늘 읽다가요, 멈칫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요. 2절에서 4절까지 아들을 낳았을 때에는 이레 동안 부정하거니와 33일 동안 집안에만 머물러 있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런데 5절에 보면 딸을 낳았을 때에는 두 이레 동안 부정하고 66일 동안 집에만 머물러 있었라 하십니다. 아들을 낳을 때보다 딱 2배 더 집에 머물러 있게 하시고 2배 부정하다고 말씀하세요. 이에 대한 해석이 분분하기는 합니다만 제게는 하나님께서 산모의 쉼뿐만이 아니라 생명에 대한 사랑과 생명에 대한 소중함 또한 다루고 계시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 마음으로 묵상을 하게 하셨어요. 그 묵상을 좀 나눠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도 함께 유의 깊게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남아선호 사상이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죠. 본문이 쓰일 당시에도 남성을 높이 사는 잘못된 인식은 팽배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지금 시대에 사는 많은 여성들이 상처를 받으면서 성장하였듯이 그 시대의 많은 여성들도 깊은 상처가 있었을 거예요. 아들, 아들 하는 사회가 이 시대에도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특히 딸아이를 출산한 산모는요, 괜히 집에서 눈치가 보여요. 딸아이를 출산한 산모가 겪어야 할 심적인 부담은 오늘날에나 이전 세대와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심했을 것이 이 출애굽 시대였을 겁니다. 또한 그 딸아이의 상처도 깊어만 갔을 거예요. 저는 그래서 두 배가 넘는 두 배가 되는 이 시간을 산모와 딸아이에게 허락하셔서 사람들의 잘못된 인식과 오르내리려는 이 입방아에서부터 산모와 그리고 이 딸아이를 주님께서 산후조리하고 계시다. 이 산모의 몸뿐만이 아니라 산모의 마음도 산후조리하고 계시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시간을 벌어주신 거예요. 그도 마음을 정돈할 뿐만 아니라 딸아이와의 친밀한 관계가 될 수 있도록 66일 동안 그리고 두 일 동안 더 긴 시간을 보장하여 주고 계신 거죠. 저에게 이러한 묵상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된 일이 있는데요. 제가 청년들과 함께 봉사팀을 섬길 때 한부모 가정들이 쉬게 되는 센터에 함께 섬긴 일이 있습니다. 해당 센터에는 한부모 가정이 된 출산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와 그리고 아이 엄마가 그곳에서 쉬게 됩니다. 그 아이가 출산 후에 일정 동안 머물며 산모가 보호를 받고 또 아이도 보호를 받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센터였어요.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서 아이를 출산한 뒤에 거처를 구할 수 없는 엄마와 아이인 겁니다. 그로 인하여서 센터의 도움을 받게 된 모자간에 혹은 모녀간의 시간인 거죠. 그래서 그들을 위하여 교회가 기도해주고 아이 엄마들을 양육해주고 아이들을 돌보아주는 작은 일이라도 섬긴 겁니다. 사실 한부모 가정으로서 아이를 출산하였을 때 사회에서 받아들이는 편견이 크다고 해요. 뿐만 아니라 그 아이 엄마가 집에 갈 수 없는 상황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로 인하여서 한부모 가정이 잘 보살핌 받을 수 있도록 그 생명을 지켜줘서 고맙다는 메시지를 담아서 센터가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에 대하여서 교회가 함께 나서서 기도하고 양육하고 후원하고 보살펴 주는 거죠. 이 일을 통하여 교회에서도 그리고 국가에서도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이 생명은 절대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존귀히 여기는 자녀라고, 그러므로 힘을 내라고, 우리가 함께한다고, 이곳에서 잠시 머무는 동안 마음의 위로를 얻으라고 하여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곳에 계속 있는 것이 아니라 몇 개월 아주 한정적으로 있을 수 있는데, 아이와 엄마가 이제 퇴소를 할 경우에 이따금씩 교회에 등록하게 되고 속회와 연결이 되고 양육도 연결이 되어서 함께 신앙공동체 생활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너무나 귀한 사역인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이 말씀을 산모에게 그리고 자녀에게 해주고 계시다 싶습니다. 절대 우연히 생긴 생명이 아니라고. 생명은 남성과 여성, 어리거나 나이가 많거나 누구든지 존귀한 자녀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간을 길게 주셔서 그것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신 거죠. 이 시간이 지나면서 혼란스러운 마음과 위축된 마음을 추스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집안의 기대에 대해서 내가 잘못됐다라는 잘못된 실망감에 대하여 하나님의 생명의 존엄성에 대해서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이 생명은 절대 우연히 이 땅에 태어난 게 아니야. 하나님이 엄마와 아이 모두를 지켜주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벌어진 거죠. 이 명령을 듣던 출애굽 시대의 사람들을 좀 생각해 보면은요, 그때 당시에 출애굽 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은 생명에 대한 깊은 상처가 있는 민족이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모세가 태어날 당시 애굽의 바로왕은 이스라엘의 가정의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두 죽여라 하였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유아의 대량 학살이 일어난 거예요. 그 대량 학살을 겪었던 바로 나이 터울이 얼마 나지 않는 그 전세대, 그 후세대가 바로 오늘 출애굽 세대입니다. 그들에게는 씻을 수 없는 생명에 대한 상처가 있지요. 자랄 때부터 마음에 물들어진 상처에 대한, 생명에 대한 상처가 있는 것이 출애굽 1세대예요. 게다가 그들의 눈앞에 있는 가나안은 인신제사가 만연한 나라였어요. 이 상처 그대로 가나안을 마주하게 되면 그들이 속수무책으로 생명을 경홀히 여길 것이 뻔하였습니다. 그 상처로 인한 그들의 생명에 대한 인식과 상처로 인한 생명에 대한 두려움.
생명에 대한 깊은 상처를 안고 살면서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그 세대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법령을 통하여서 산모를 보호하시고 쉬게 하시고 또 생명의 존엄성을 알려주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생명에 대하여 귀하게 여기는 마음과 이를 품고 출산하는 산모에 대한 배려는 그 공동체의 성숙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는 우리나라와 우리 교회, 그리고 우리 가정과 개인 안에 거룩함 속에 담긴 생명, 사랑과 쉼이라는 배려가 깨달아지고 그리고 이 배려를 잘 흘려보내게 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요, 내 안에 생명에 대한 개념이 달라지고 배려에 대한 마음이 깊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오늘 새벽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